여러분, 저희 집 얼라들이 맛있다고 맛있다고 밥 먹을 때 한 끼에 다섯 알씩 무제끼더라고요. 먼저 냄비를 하나 준비해가 물 이백 씨씨컵에 다섯 컵 일 리터를 부어주시고 냉장고에서 계란을 꺼내올 겁니다. 계란은 세 알이니까 우선 세 알을 꺼내가 냄비에다 넣어주고, 세 알만 해피면 누구 코에 붙여 먹기도 애매하니까 세 알을 세 알 더 꺼내가 냄비에 넣어준 다음에, 우리 집은 네 명이니까 알수를 맞춰주기 위해 두 알을 더 꺼내와가 여덟 알을 맞춰준 다음에 식초 두 스푼을 부어주고 요대로 가스불을 켜줍니다. 그냥 불 켜피니까 입이 근질근질하시지. 저는 귀찮고로 냉기 뺀다고 한 시간씩 밖에 빼놓고 기다리는 짓 이런 거 안합니다. 그냥 불을 올리가 손가락을 담가가 뜨끈하게 목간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면 그때 불을 꺼피고 이, 삼 분 정도만 가만 놔두피면 그냥 냉기가 빠지피는데 만다고 한 시간을 기다립니까? 그러고 한 시간 동안 냉기를 뺄락하면 또 그릇에 담아놔야 되는데, 그러면 살모넬라인지 살못한지 그것 때문에 그릇을 또 깨끗하게 뽀독뽀독 씻어줘야 되는데 굳이 그러지 말고 요래하면 편하다는 걸 참고하시면서, 반숙을 끼리가 드실 거면 시간 안배가 좀 필요하니까 성공률을 위해 냉기를 따로 빼시고, 아이락하면 저처럼 그냥 살짝 뜨실가가 고마셀이 빠글빠글 십 분만 끓이가 완숙을 만들어 보이소. 끼린 물에 에삐린 다음에 찬물에 식힐 필요 없이 그냥 요 상태로 식혀가 계란을 까도 껍다고 잘 까지는 거 다들 알고 계시지? 저처럼 성격이 급하면 한 일 분만 찬물에 담가가 열기만 살짝 빼주시면 뜨거운 계란 식후는 시간 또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바로 깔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계란 깐다고 드르륵 드르륵 굴리시는 분들 계신데 그것은 틀린 겁니다.
이렇게 탁 쳐가지고 굴려주면 그냥 한 군데만.
계란을 깔 때는 요래요래 한 군데만 톡톡 깨가 그 부분을 쭉 뜯어가면서 껍질을 까주이소. 안 그러고 구불리 보면 계란 껍질이 조각조각 엄청실이 많이 깨지가 껍질 깔 때 전부 다 쪼가리 쪼가리가 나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한 군데만 깬 다음에 까줘야 쪼가리 나는 계란 껍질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서, 계란을 잘 까줬으면 냄비에다가 계란을 던져놓고 맹물을 갖다가 일 점 오 컵 삼백 씨씨를 부어줍니다. 그러고 여기다가 진간장 오십 씨씨, 오십 씨씨가 애매하시면 숟가락에다가 따라가 대략 여섯, 일곱 스푼을 부어주시면 얼추 비슷하다는 걸 참고하시면서, 알코올 도수 십사 퍼센트짜리 미림도 간장하고 동일한 양으로다가 부어줍니다. 인자 설탕을 갖다 두 스푼 이십 그램, 내가 단맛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면 한 스푼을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러고 오늘의 핵심 포인트, 카레가루를 깎아가 두 스푼 십사 그램을 넣어줍니다. 카레가루가 설탕보다 밀도는 낮고 입자가 커서 그런가 똑같이 깎아가 두 스푼인데도 무게는 좀 작게 달리네. 뭐 오야둥둥 대파를 한 동가리 대략 삼십 그램을 넣어주는데, 길쭉한 거면 카레가루가 물에 뭉치기 전에 대파로 좀 희적거리가 가루들을 좀 풀어주신 다음에 양파를 사분의 일 개 대략 오십 그램짜리 짜투리를 냉장고에서 찾아가 대충대충 쭉 뜯어가 넣어줍니다. 이제 불을 올려주시고 양념이 부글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불 중불로 바꿔가 뚜껑을 딱 덮어주고 칠 분 더도 덜도 말고 딱 칠 분만 끼리주고 불을 꺼주시면, 내가 참말로 카메라 기술이 좀 짜치서 그렇지 실제로 보시면 황금색 때깔이 납니다. 임마 이거는 참맛을 볼락하면 바로 몰락하지 말고 계란을 뜨거운 거 넣어도 되는 용기에 넣어주고 국물을 짜작짜작하게 부어주신 다음에 대파랑 양파를 건지가 같이 넣어주시고 완전히 식하가 뚜껑을 덮고 이십사 시간 냉장 숙성을 시킨 다음에 요래요래 묵기 좋게 잘라가 양념장을 적당히 끼얹혀가 촉촉하게 계란을 적사 보이소. 제가 장담하는데 집에 얼라들 입맛이 존재한다, 내가 좀 독특하게 맛있는 게 먹고 싶다, 그런 생각 가진 분들께 진짜 초초초 강추드리는 황금 달걀조림 맛있고 즐기보이소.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